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목요 기도에 시작하도록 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이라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은혜의 왕노릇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원하오니 하나님이 지혜의 마음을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의 왕노릇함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로마서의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는 어떻게 왕 노릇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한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는 어떻게 우리 가운데서 왕 노릇하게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하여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우리가 살펴보려 합니다. 은혜의 왕노릇에 대해 생각할 때 인격적인 역사의 방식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왕노릇하고 있는데 그 방식이 어떠한 방식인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자세히 주목하여 보면 여러분, 이 말씀은 두 개가 비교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고, 알게 됩니다. 하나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함에 대해서, 또 다른 의미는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며, 즉 왕 노릇하는 부분이 같은 두 개가 비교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환된, 변화된, 새롭게 된 것인데, 그 일어나서 새롭게 된 것이 무엇이며 그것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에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전에 어떤 상태였냐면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하고 있는 상태가 바로 그리스도인의 예전에, 그리스도인 되기 이전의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하고 있다는 말씀에 대하여 먼저 생각해 보도록 생각해 보면 죄는 사망을 통하여서 왕 노릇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성경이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에 대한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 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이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인간이 되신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또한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 한평생 매어 종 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고 하신다, 하시기 위하여 육신이 되신 것입니다. 즉 모든 인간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서 종 노릇하고 있는데 누구의 종인가 하면 바로 죄의 종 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는 죽음을 통하여 모든 인간들을 자신의 지배 아래 두며 왕 노릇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인하여서 죄가 이끄는 대로 자신의 생명을 이어가며 살기 위한 일에 목숨을 걸며 그것을 위하여 일평생 온 힘을 다하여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으로 하여금 죽음을 두려워하게 합니다. 또한 죽지 않기 위하여 자신만을 위하여 살게 하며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게 하고 또한 그것들을 위안과 힘을 얻게 하며 의지하고 또한 신뢰하며 믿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인간은 스스로 영원히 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죄가 이끄는 대로 죽지 않기 위하여 발버둥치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죄가 왕노릇하는 것은 바로 죽음이 왕, 어, 죄가 왕노릇하는 것은 바로 죽음을 통하여서 이러한 인간들을 지배하며 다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이 처한 비참함에서 그리스도께서 혈과 육을 지니신 인간이 되시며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통하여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으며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해방하게 하며 죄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이 바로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명확하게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이 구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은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하고 있다는 것이 있었는데 그 죄의, 죄의 왕 노릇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며 해방하였다는 것은 분명 죄의 왕권보다 더 큰 무엇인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죄가 왕노릇하고 있다면 그 죄의 왕노릇에서 우리를 건져내고 또한 그 왕노릇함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죄의 왕노릇보다 더 큰 힘과 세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전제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죄의, 죄의 왕권에서 벗어나며 해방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은혜는 죄가 가지고 있는 그 큰 힘과 능력보다 훨씬 더 커야 하는 것입니다. 죄의 세력보다 또한 더욱 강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의 지배와 권력과 힘에서 벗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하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할 수 있겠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반드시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은혜는 강한 죄를 결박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죄가 왕노릇하는 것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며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죄가 어, 왕노릇 못하는 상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은혜는 죄보다 더 커야 하며 은혜의 힘과 능력은 죄의 힘과 능력을 능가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도록 합시다. 제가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이제 시제에 맞춰서, 즉 문법적으로 시제에 맞춰서 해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 노릇하였던 것 같이, 즉 과거의 상태입니다. 지금도, 지금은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 노릇하고 있으며, 현재를 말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할 또 다른 내용은, 그렇다면 죄의 통치와 지배 아래에 있는 한, 아, 지배에 있는, 아, 지배 아래에 있는 한 잃어버린 영혼의 구원에 있어서 명백하게 드러나는 은혜의 능력이 어떠한가 하는 은혜의 실제적인 지배의 능력과 힘에 대하여 이제 살펴볼 것입니다.
첫째로 은혜의 실제적인 효력이 있는 지배는 우리의 영적인 죽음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지배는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죽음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 바로 에베소 오 장, 이 장 일 절 말씀인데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아멘. 이 구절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본질상 우리는 전부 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은혜가 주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모든 아담의 후손은 죽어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 죽은 상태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의 육체는 살아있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이며 죄의 지배 아래 놓이게 된, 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의 실효적 지배를 받지 않는 인간은 없을 뿐만 아니라 죄를 왕으로 섬기지 않는 인간은 없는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 인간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는 힘이며 또 능력이며 세력인 것입니다. 둘째로 은혜의 실효적 효력은 힘, 효력의 힘과 힘은 인간으로 하여금 피알을 구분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피알을 구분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피아의 식별이라는 것은 전쟁터에서, 어, 전쟁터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즉 적과 아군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를 모른 채 싸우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전쟁은 모호하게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대상이 있고 분명한 구별이 있습니다. 죄의 지배 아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향하여 싸우며 하나님에 대하여 싸우는 존재였습니다. 여기에서 어떠한 자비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인간은 죄가 시키는 일에 온 힘을 다하여 순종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적대적 감정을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원수로 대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중단 없이 행하였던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가 왕 노릇하게 됨으로써 인간에게 전쟁터에서 피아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육신, 즉 죄의 지배 아래에 있으며 죄가 왕노릇한 상태에서 인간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인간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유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속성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며 죄의 속성은 하나님에 대하여 적대감과 또한 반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인간은 자동적으로 죄의 속성에 이끌려 하나님에 대하여 원수로 대하며 대적하는 것입니다. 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자도 하나님을 원수가, 원수로 삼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으며 할 수 없는 상태가 바로 죄의 지배 아래 있기 때문에 그러며 죄의 속성이 인간을 그렇게 이끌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지배는 이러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게 하며 하나님의 지배와 다스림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죄를 미워하며 죄와 싸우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효력이 있는 지배는 죄를 원수로 여기게 되며 원수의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따르지, 따르, 따르지 않으려 하는 것은 바로 은혜가 왕노릇하게 되는 자의 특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은혜의 당연한 능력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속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에 대해 한 예로 이 말을 하고 있는 바울 자신이 바로 그 은혜가 왕노릇하고 있는 증거인 것입니다. 어떻게 바울과 같은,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던 스데반이 죽는 것을 마땅히 여기며 또한 교회를 박해하며, 박해하며 핍박하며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을 가장 앞장서서 하였던 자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안에 은혜가 왕 노릇하지 않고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 안에 왕 노릇하던 죄가 그 힘과 능력을 상실하고 또한 왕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의 그 왕 노릇하던 죄가 힘을 잃으며 그 세력을 결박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통하여서 마귀를 멸하시며 죽음을 이겨내셨으며 영생을 주신 것입니다. 바울이 이러한 자신의 영적 변화와 은혜의 지배에 대하여 이렇게 간증하는 것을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보게 되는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는 자신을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로 여기고 또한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전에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자였으며 그렇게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스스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며 사도가 되었습니까? 그 자신의 지식과 지혜와 또한 능력과 통찰력으로 그렇게 된 것입니까? 그의 사고와 판단력과 분별력이 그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옳다고 결론 지어졌기 때문에 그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오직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 선택도 그가 선택한 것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로 하여금 사도가 되게 한 것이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한 것입니다. 그가 그는 내게 주신 주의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그가 수고한 것도 그가 더 많이 애를 쓴 것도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과 힘, 즉 은혜가 그 안에서 왕 노릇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는 사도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합니다. 불가항력적이란 의미는 거부할 수 없으며 막을 수 없으며 그 효력이 발생하지 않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거부할 수 없고 막아설 수 없고 또한 피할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은혜의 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사를 물으시고 우리의 판단을 고려하시고 또한 배려하시며 참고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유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입장을 고려하시고 우리의 의견을 물으시고 우리의 허락을 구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주는 혜택과 은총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지금 처한 상태가 어떠한지조차도 알지 못하는 어리석으며 우둔하며 미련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 자비로우시며 선하신 뜻에 의하여 불가항력적으로 우리에게 들어오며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행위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인 것은 우리로 죄의 지배 아래서 폭력과 또한 폭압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때문이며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죽기를 무서워하지 않으며 은혜 아래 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내용은 은혜의 또 다른 효력을 엿보게 하는데, 실제로 은혜의 실질적 효력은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발휘되게 되는데, 은혜를 먼저 어, 우리를 찾아, 우리는 우리를 먼저 찾아내고 또한 우리로 죄를 깨닫게 하는 것으로 그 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는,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바울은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은혜로 택하심을 받아, 택하심을 따라 라는 말의 의미는 은혜의 선택을 따라라는 뜻입니다. 즉 은혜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나의 선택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은혜는 하나님의 뜻으로 인하여서 죄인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죄를 깨닫게 하여 죽었던 영이 살아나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이것입니다. 또한 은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진리를 설득시켜 나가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깨닫게, 깨닫고 알게 함으로 우리는 더욱더 분명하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그리고 그분의 성품과 속성에 대하여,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하여 지식의 진보를 얻게 되며 또한 믿음이 더욱 굳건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실적 지배 요소는 네 번째로 우리로 하여금 더욱 거룩해지게 함으로 성화시키는 일에 지배력을 행사한다는 것입니다. 신자의 마음에 실효적으로 역사하는 은혜는 육신과 싸우게 하며 육신을 통하여 지배력을 회복하려는 죄와 싸우게 합니다. 그리하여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게 함으로 성화되며 신앙과 믿음이 성숙, 성숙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죄는 은혜의 결핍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힘은 은혜가 약할수록 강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죄와 싸울 때 다른 방식이 아니라 은혜가 자신 안에 왕 노릇하도록 순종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지배가 역사하도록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기 위하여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은혜의 왕권은 강화되고 지배력은 확장되며 능력은 더욱 활성화되어 그리스도인을 더욱 그리스도를 닮도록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때 신자의 영혼은 어느 때보다 안전하며 평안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의 지배력 아래 있습니다. 은혜가 우리 안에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의 실효적 지배력이 강화되기 위하여, 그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기 위하여 은혜 앞에, 우리가 주신 은혜의 능력 앞에 우리가 나아가며 그 은혜가 다 우리 가운데 풍성히 부어지기 위하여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알며 또 성령이 부으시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이끌림받아 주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날마다 우리 삶들을 주께로 향하게 하는 우리의 삶들이 되도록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은혜의 왕노릇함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불가항력적으로 부어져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은혜가 죄의 지배에서 죄의 왕노릇함을 우리를 건져내고 은혜의 지배력 아래 우리가 살게 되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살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삶들이 거룩해지며 또 우리의 삶들이 또한 성, 성화되며 또한 우리의 삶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되어지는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피알을 식별하여 우리가 누구를 쫓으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깊은 고민과 깨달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